백두산천지 다시 동영상을 한번 찍고 있습니다. 아, 멋있습니다. 동영상 백두산천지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백두산 천지가 지금 보이고 있고 아주 멋있습니다.
아, 이제 오셨어요?
啊，哪里哥？哪里？这里啊，
啊，这不也一样吗？这里面去。
한번 올라와서 내려가기가 싫으네. 아주 보기 좋고 진짜로 이게 우리 땅인데 우리 땅으로 못 오고 중국 땅으로 와서 올라오는 것이 너무너무 서글픕니다만 아주 멋있어서 좋습니다.
我帮你坐这度，坐这度，哎呀，坐这度，坐这不要啊，
아주 보기 좋습니다.
过来过来。